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광야 기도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예수님의 기도에 관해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엔 예수님의 세례 기도 말씀을 나누었고, 오늘부터 예수님의 광야 기도, 철야 기도, 변화산 기도, 중보 기도, 그리고 마지막 금요일에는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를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 주 동안 예수님의 기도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 기도 생활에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광야 기도라고 하면은 예수님의 사십 일 광야 시험을 좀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다루려고 하는 광야 기도는 예수님이 평소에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던 장면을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십육 절을 보면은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이제 한적한 곳이라고 나오는데 헬라어 에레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뜻은 한적한 곳, 황량한 또는 광야, 사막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선 한적한 곳이라고 번역하지만은 구체적으로 광야 또는 사막을 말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는 것은 광야로, 사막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이 십오 절, 십육 절은 약간 문법적으로 번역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십오 절에 모여오되와 십육 절에 기도하시니라 라는 단어입니다. 이 두 단어는 모두 헬라 원문에서 미완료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완료 시제라는 것은 과거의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행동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문법인데요. 그런데 이 개역개정판 번역에서는 이 모여오되 그리고 기도하시니라는 단어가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표현을 잘 반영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예수님께서 이 광야에서 기도하신 이 장면이 이 본문 속에서 어떤 하나의 사건으로 일회적으로 그냥 한번 어떤 사람들이 모여왔을 때, 무리가 모여왔을 때 예수님이 광야로 기도하러 가셨다라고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광야 기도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반복적이며 습관적인 기도였습니다. 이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헬라어 원문에서는 미완료 시제를 사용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원문의 느낌을 좀 더 살려서 번역해 보면은 이 십오 절 십육 절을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도 병고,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면 예수는 종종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곤 하셨다. 이렇게 번역해 볼 수 있는 거죠. 본문의 저자는 이 점을 매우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신 것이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어쩌다 한번 예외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과거의 습관적인 행동을 따라서 자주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런 관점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광야 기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교훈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방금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광야 기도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반복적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한적한 곳을 찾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기도하기 위해 한적한 기도 처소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오늘 이렇게 새벽 기도 나오는 이 예배당이 한적하고 조용한 기도 처소일 수 있습니다. 꼭 예배당뿐만이 아니라 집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가 기도하려고 할 때 언제든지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아무도 없는 시간, 아무도 없는 그 장소, 나와 하나님만이 만날 수 있는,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집중할 수 있는 기도 처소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만할 때, 기도가 필요할 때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약해서 어제 기도하고 결단했다가도 시간이 지나면은 우리는 무뎌지는 거죠. 강하게 결단했던 마음이 약해지고 세상의 유혹이 들어오면은 다시 나의 마음이 또 때로는 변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습관을 따라 하루하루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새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이 광야로 기도하러 가신 시점입니다. 예수님은 인기가 고조됐을 때 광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그에게 몰려오는 것을 보고 이에 도취되어 유혹을 받지 않으시려고 기도하셨어요. 기도에 전념하시려고 광야로 나아가셨습니다. 우린 대체적으로 일이 안 될 때 기도하고 일이 잘 풀릴 때는 기도를 게을리할 때가 많이 있죠. 아니요, 기도를 아예 안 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우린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과연 나는 일이 잘 풀릴 때도 기도하고 있는가? 기도한다 할지라도 일이 잘 되고 있을 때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이 잘됨으로 인해서, 내 일이 잘 풀림으로 인해서 혹시 내가 교만하여 넘어질까? 그것이 두려워서 기-, 잘 풀리지 않을 때보다도 더 간절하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된다는 거죠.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쓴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라는 유명한 책이 있죠. 이 책이 왜 베스트셀러가 되었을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 놓치고 있는 부분을 너무나 잘 짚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역사를 볼 때 실패와 역경으로 인해서 망한 경우보다 성공과 번영으로 인해서 망하게 된 경우들이 더 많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성함을 인하여서 교만하여 넘어질까 염려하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아멘. 이스라엘과 유다 왕 가운데 너무 잘 돼서 망한 왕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아사왕, 요아스왕, 아마샤왕, 웃시야왕, 그리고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또 아합왕이 있지 않습니까? 아합왕은 우리가 볼 때 영적으로 타락한 정말 대표적인 인물로 성경에서 계속 언급되지만은 사실 경제적으로 보면은 아주 부강한 나라를 이룬 역사적으로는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이 절대 성공과 영성은 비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이런 사실을 볼 때 다윗 왕이 정말 위대했던 이유는 이스라엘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과 정직, 그 성실함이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성도들은 평안할 때보다 어려울 때 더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도 예외는 아닙니다. 너무 힘들 땐 눈물을 흘려 간절히 기도했다가도 그 일들이 잘 풀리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그 눈물이 사라졌던 때를 기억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바른 기도는 아니라는 것이죠. 근본적인 문제는 어려울 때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닙니다. 모든 일이 원만하게 돌아갈 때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느냐입니다. 이런 기도의 정신을 놓치기 때문에 기도의 깊은 세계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간절할 때는 너무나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매일같이 빠지지 않고 새벽기도 나오며 하나님께 나아가다 보면은 기도의 깊은 세계로 들어가려다가도 막상 문제가 해결되면은 마음의 안심이 놓이면서 기도도 끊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자신의 외적인 환경을 아무리 살펴보아도 울거나 통곡할 만한 이유가 없음에도 영적인 문제를 위해서 애통하며 부르짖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성도가 영적으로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청년부 셀 리더를 할 때 이제 막 대학교를 입학한 스무 살 청년이 저희 셀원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대학교 첫 엠티를 다녀오더니 셀 모임 때 펑펑 울면서 막 간증을 하는 거예요. 간증이라기보다는 그 안타까운 마음을 좀 나눴던 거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사실 뭐 다 아는 이야기인데 대학생들이 엠티 가서 일 박 이 일 동안 뭐 하겠어요? 일 박 이 일 동안 계속 술만 마시고 술에 취해서 남녀 모두가 한 공간에서 쓰러져서 누워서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영혼들이 너무 불쌍해 보여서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그들을 향해 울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면서 너무 안타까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이야기를 하면서 셀 모임 때 막 펑펑 울면서 간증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매일 대학교를 위해서 울면서 기도했던 그 자매는 선교단체 간사가 되었고 지금 목회자와 결혼해서 사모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같은 대학교를 다니지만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느낄 수 있는 환경에서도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면은 영혼을 향한 긍휼함과 강한 심령을 부어주셔서 영적으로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란 나의 상황과 환경이 가난한 환경으로 우리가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으로 가난한 심령을 부어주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우리가 매일 삶에서 그 광야의 처소를 찾아서 우리의 삶이 가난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예수님은 가르침과 치유사역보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허다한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치료받으려고 모여들었습니다. 수많은 영혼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그들의 아픔을 고쳐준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리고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고쳐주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면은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지면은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이 말씀과 치유의 사역을 뒤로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무리로부터 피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시간은 낮이었어요. 그들이 밤중에 무례하게 하나님 예수님을 찾아온 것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늘 밤이 되면은 이제 사역을 마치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 사역을 다 마치고 하나님께 기도하러 따로 시간에 정한 시간에 나아가서 됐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낮 시간에 사람들이 모여들었을 때 그 자리를 피해서 기도하러 가셨다는 것은 분명히 예수님은 무리들을 의식해서 그들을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많은 무리들을 무리들에게 행한 사역을 행할 사역을 뒤로 뒤로 미루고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가졌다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가르침과 치유 사역보다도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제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교제가 예수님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에서 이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죠. 기도해야 삽니다. 기도는 호흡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살기 위한 수단으로 또 하나님이 역사하기 위한 방편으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우리가 기도해야 사는 것도 맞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도가 성공적인 사역의 수단이 될 때 목표했던 성공을 거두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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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부터는 기도가 설 자리가 없게 되는 거예요. 기도는 말씀 사역, 치유 사역을 성공적으로 감당하게 하지만은 그것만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우리의 모든 사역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먼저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와 교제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죠. 그래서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바로 사역보다도 앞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지금 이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 가족이 있죠, 우리가. 근데 가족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그 가족 간의 관계예요. 부모와 자녀, 형제, 자매 간의 그 관계. 근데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고 무슨 일을 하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부모가 필요하고 형제 자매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부모로서, 자녀로서, 형제 자매로서의 관계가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족 구성원으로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때론 사회에서 각자의 직업도 갖고 좋은 사람이 되려고 서로 노력하며 교제 속에서 가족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맡겨준 그 사역이 사실 이 사역 또한 누구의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교제를 그 사역을 성공시키기 위한 도구로 생각한다면은 사역의 주체이시며 우리와 교제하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예수님에게 기도는 성공적인 목회, 전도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삶 그 자체였습니다. 이 사실이 예수님의 기도 생활에 나타난 거예요. 사역이 너무나 많아지고 사람들이 그 사역을 위해서 모여들기 시작하니까 예수님께서 느끼신 거예요. 아, 지금 이 사역 때문에 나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지금 놓쳐지는 것은 아닐까 두려운 마음에 이 사역이 목적이 되지 않도록 기도를 먼저 더 우선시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지요. 예수님은 인기가 절정에 도달하여 주목받았을 때 유혹에 빠지는 길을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인기가 높아져서 사람들의 우상이 되고 결국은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사람들의 종이 되지 않을까, 그것을 원치 않으셔서 그 자리를 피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늘 말씀보다 기도를 앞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만 인정받는 종이 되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성공적인 사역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먼저 선택하셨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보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내가 고백할 때 하나님이 가장 좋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성공보다 출세보다 이 사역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더 좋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 앞에서 너무 바빠서 너무 할 일이 많아서 기도할 수 없다라는 변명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기도가 설 자리 없는 삶은 하나님이 중요하지 않은 삶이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에 무관심한 삶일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런 광야 기도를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본받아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의 성공을 바라보지 않고 또 사역이 중심이 되지 않고 내가 그것으로 인해 교만하여 하나님을 멀리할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세상에서 성공할 때, 일이 잘 풀릴 때, 높아지려 할 때 하나님을 먼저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